근데 발라드로 나오셔가지고 몸 풀고 계신 거예요?
어떻게 하지? 슈죽으로 아
아마 슈퍼주니어 거를 하게 될 텐데요.
괜찮아요. 저는 뭐 제 안무 잘 기억하기로 소문난 멤버라서요.
예. 지금 본인 스스로 댄스 슈주 4대 천왕이다.
제가요?
예, 그렇게 발언을 한 적이 있다고. 근데 또 춤 담당은 아니잖아요, 본인이.
제가 그래도 top 5 안에 든다고.
춤이요?
그러면 top 5 누굽니까?
top 5요. 일단 은혁, 동해, 신동 이거 top 3는 무조건 갑니다.
은혁, 동해, 신동.
예.
그렇죠, 그렇죠.
가고 여기서부터 약간 갈려요.
<laughs> 의견이 좀, 예,
의견이 좀 갈려. 취향에 따라서
앨범마다 다르죠.
분분하군요.
이제 그 다음에 top 3가 성민, 이특, 규현.
예. 성민? 이특?
그러니까 저희 팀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 그 top 4에서 6 사이에 요 정도 멤버가 포진돼 있는데요.
이특 규현이 top 3 됩니까? 성민 이렇게? 예. 아, 4에서 6가 치열하군요.
치열한데요.
예.
3위는 확실한데 나머지는 찢어먹기죠.
이제 누가 댄스 브레이크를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제가 4집부터 댄스 브레이크에 계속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했어?
아, 자, 우리 슈주 댄스 브레이크 4대 천왕 규현군. 근데 이번에는 선물이 있습니다.
처음에.
아, 그렇습니까?
예.
첫 번째 단 한 번의 기회를 성공하면 규현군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와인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 저 와인도 매니아거든요.
예, 굉장히 고급스러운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슈주 노래인가요?
수주 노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4대 천왕이니까.
그럼.
자, 갑니다.
천왕이지 뭐.
자, 음악 주세요.
야! 한 번에 성공합니다.
블라
한 번에 성공합니다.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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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을 뱉은 건지 근데 이 노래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보고 있어요.
떨리는 앞에
발라드인데요?
아, 그래.
예, 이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손동작이라든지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간 바라보던 너 가만히 내 얘기를 듣던 너 그러다 활짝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서 있는 거야.
아, 달라요. 형태가 달라. 아, 정말 서 있네요.
비가 내리면 흠뻑 젖으며
우리 다 보고 있어요, 지금.
틀리면 안 돼, 이제.
오지 날 바라보던 너 가만히 내 얘기를 듣던 너 그러다 활짝 웃던 너
아! 실패!
실패.
그러다 활짝 웃던 너.
아! 실패!
저기요.
실패입니다.
그 전이에요.
그 전에 사랑의, 여전히 아득해에서는 듣던 너 할 때 앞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근데 옆으로만 갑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 활짝 그러다 활짝 그러다 활짝.
이렇게 했어요.
아니, 슈주 걸로 한다고 하죠. 좀 춤출 준비가 좀 돼 있는데.
아, 이거 지금 발라드로 가수로 나오셨잖아요. 아, 아쉽게도 1차 실패예요. 두 번째 도전입니다.
네.
우리들이 노력하고 있다.
와인은 안타깝게 놓치셨습니다만 또 규현군이 좋아한다는 게임 머니 상품권 준비했습니다.
예. 한 번만 더 기회를. 예. 또 있어요?
어?
게임머니 상품권?
게임 머니 상품권.
어?
게임머니 상품권? 나도 줘.
직접 제작진이 넣어드립니다.
저는 이거 진짜 이게 더 좋아요.
이게 <laughs> 예.
저는 사실 와인은 뭐
몇만 넣어드립니까?
지금 사고 싶은 아이템 있을 거 아니에요?
템 키우려면.
그렇죠.
예?
지금 행운 상자가 지금 행운 상자 지금 이벤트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어야 되잖아.
열면은 거기 막 스태미너랑 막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level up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강화석도 나오고요. 예.
아, 그럼.
몇만?
5만 가겠습니다.
아이, 10 가, 그러면 10.
5만? 5만으로 행운 박스 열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못 열어. 반만 열어.
50개 열 수 있습니다, 그럼.
50개?
100개 열어야지.
근데 50개 가지고, 50개 열어서 그거 득템할 수 있어요?
얼마 못해요.
사실 원래는 100개 열어야죠.
그러면 10이야.
10만.
그러면 10 가.
자, 10만 현질 갑니다! 예?
야, 키워! 쭉쭉 키워, 그냥 캐릭터.
해보겠습니다.
성공하면 여기서 바로 모바일 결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모바일 결제입니다.
오케이.
행운 상자 100개.
갑니다. random play dance 음악 주세요!
이제와 혼잣말이야. 널 정말 미칠 듯 사랑해왔다고.
야, 열심히 하네, 쟤.
나만 먼저 시작해서 미안하다고.
아, 지금 3만 땄죠? 3만 땄어요.
예, 표정이 달라요.
처음 본
아, 눈빛이 달라요.
역시 4대 천왕이다.
눈빛이 달라요.
야.
야, 지금 5만 땄어. 5만 땄어. 규현아, 5만 땄어.
야, 50개 들어갔다, 지금 50개 들어갔어.
진짜 열심히 한다.
진짜 게임 좋아하는구나.
와, 지금 거의 칼군무야, 칼군무. 칼군무야, 칼군무. 야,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야, 7만 간다, 7만 가.
야, 이거 무대 위에서도 이런 절도는 못 봤는데.
자, 좀만 더 기다려봐.
다 왔어, 다 왔어.
아이템 들어간다.
지금 광화석, 지금.
뭐야?
브레이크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가 제일 잘하는 브레이크.
아, 실패!
브레이크! 제동 걸렸네요.
아, 7만 땄는데.
이거 브레이크잖아. 네가 했다는 거.
아, 이거 설마 유닛, 아, 그 M 노래 스윙이구나.
그 스윙.
아.
아, 거기다 완전 강화석 왔는데. 강화석 왔는데 다시 들어가네요. 다시 상자가 닫히네요.
아, 진짜 저는 무대 위에서도 이런 절도 못 봤거든요.
저도 처음 봐요.
예, 이거, 이거 할 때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때린 줄 알았어요.
이 정도로 잘하더라. 장풍 엄청 날리더라.
이게 근데 뭐 몇 개 성공, 근데 이거 계속 제 실패할 때까지 나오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니요.
거의 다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저기 스윙이 나온 거잖아요.
예, 이게
아, 그래요?
이제 마무리.
마지막 곡이었거든요.
이게 엔딩을 알리는 저희만의 약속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세 번째까지 기회를 드리는데 원래 세 번째 떡볶이 좋아하신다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떡볶이로는 이 파이팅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죠.
현질 5만.
그죠?
마지막 게 현질 5만.
행운 상자 50개?
50개. 현질 5만. 바로.
오케이.
바로.
몇 개예요? 노래 몇 개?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틀릴 때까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곡당 만 원, 곡당 10,000원. 한 곡에 10,000원. 다섯 곡 5만.
오케이.
오케이? 50개 열 수 있어요. 50개 열 수 있어요.
열어야지.
자, 지금 벌써 눈빛이 자세가, 예?
그럼.
자세가 벌써 지금 3만 먹고 들어갑니다, 지금.
아, 그런가요?
와인이 중요해, 지금. 그럼 캐릭터.
자, 갑니다. 자, 별의별 걸 다 걸어보네요. 자, 음악 주세요. 야, 지금, 야, 이거 거저야, 거저야, 거저.
야, 위험했어. 너 손, 우리 다 보고 있다.
그러다 활짝 웃던 너 한순간도 놓치기 싫은 너의 기억 위에 나를 기대보.
이제야 규현이 갔네. 아이템만 생각해.
야! 자, 다 왔어. 2만이야. 규현아, 자, 현지 2만이야, 지금.
아, 못 키워요. 못 열어요. 행운상자 날라갔어요. 2만에서 날라갔어요. 도대체 뭐 했는데?
아니, 스파이였는데 이게 와, 이거 안 한 지 한
스파이는 좀 그냥 최근 곡 아니에요?
네?
최근 곡.
4년 전인가? 거의 와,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아.
이거 나왔어.
기억도 안 나요.
이게 스파이만 넘어갔으면 그냥 5만.
야, 우리 제작진도 대단하네. 그거 5만 아끼려고. 어? 이 아침부터 나와서 고생하는 애를.
웬만하면 봐주지.
어?
스파이를 바로 넘겨버리네.
야, 그리고 너도 대단하다. 너도 5만 정도는 지를 수 있잖아.
어떻게 게임머니를
네.
아,
본인 돈으로 하셔야 되는 건가?
현질 15,000원 너무 약하지.
<laughs> 괜찮아요. <laughs>
15,000원 너무 약하지. 그럼 너무 네가 추하지.
좀 그렇지?
18,000원에 세 곡은 안 되나? 에이, 다음 곡으로 가자. 에이.